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빡강입니다. 오늘 보실 차는 K5 하이브리드 모델인데요. 스타일 옵션이 빠져있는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스타일 옵션이 빠져있는 이 K5 하이브리드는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저와 함께 자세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차의 사양을 설명드리자면 K5 하이브리드 페이스리프트 모델이고요. 노블레스 trim입니다. 추가한 선택 옵션은 Comfort, Drive Wise, Smart Connect 이렇게 세 가지 추가했고요. 색상은 신규 색상인 Wolf Grey고요. 자, 일단은 이 스타일이라는 옵션, 이 K5를 구매하시는 분들의 인기 옵션입니다. 근데 가격은 프레스티지는 109만원, 노블레스는 89만원, 그리고 시그니처는 20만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프레스티지와 노블레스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옵션 구성표에 보면은 235, 45, 18 피렐리 타이어 and 전면 가공 휠 이게 추가된다고 써있고, projection 타입 LED 헤드램프, front LED turn signal 램프, 그리고 LED combination 램프 추가가 된다고 써있습니다. 정확히 어떤 부분인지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전면부에 보이는 이 헤드램프가 스타일 옵션을 추가하게 되면 projection 타입으로 바뀌는데요. 지금 스타일이 빠져있는 모델은 이런 식으로 반사판식의 헤드램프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세 칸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안쪽에 있는 한 칸은 상향등이고요. 그리고 여기 켜져 있는 이 두 칸이 하향등입니다. 똑같이 하얀색의 이 LED 램프는 똑같지만 이 안쪽에 projection 렌즈가 삽입되어 있느냐 아니면 이렇게 반사판으로 되어 있느냐 이런 차이가 있고요. 실제로 운행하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projection 타입이 조금 더 밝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그리고 전면부에 있는 이 방향지시등 범퍼에 이렇게 위치해 있는데요. 이것도 스타일 옵션을 추가하게 되면 이렇게 전구가 아니라 LED로 켜지게 되는데 방향지시등의 위치도 상단에 여기에 이렇게 켜지게 됩니다. 그래서 스타일 옵션이 빠지게 되면 여러분들이 보시는 카탈로그나 광고에 나오는 여기에 켜지는 이 LED 방향지시등이 아니고 범퍼 하단에 이런 식으로 전구로 켜진다는 사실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조금 더 멀리서 보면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고요. 이런 느낌입니다. 뭐 그냥 얼핏 봐서는 중앙주행등이 스타일 옵션이 적용된 차랑 똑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런 차이가 있다는 점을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후면부에서 봤을 때도 이 뭐 광고나 카탈로그 보면은 LED tail lamp가 이렇게 길게 들어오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쭉 길게 들어오고 여기 아래쪽까지 이렇게 켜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 스타일 옵션이 빠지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전구 rear 램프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미등을 켜면 이런 식으로 램프가 켜지고 브레이크 등 켜면 이 전구가 좀 더 밝아지는 그런 램프로 켜지고요. 방향 지시등도 이렇게 전구로 깜빡입니다. 그런데 스타일 옵션을 추가하게 되면 LED로 이렇게 켜지고 이 안쪽까지, 그리고 브레이크 등도 LED, 방향 지시등도 LED로 켜진다는 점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측면인데요. 이 측면의 휠 디자인도 다르게 됩니다. 지금 장착되어 있는 기본 휠 같은 경우에는 17인치 휠입니다. 17인치 휠. 그런데 이게 또 프레스티지는 16인치로 적용이 되고요. 노블레스부터는 기본 휠이 17인치입니다. 그런데 옵션을 추가하게 되면 18인치 휠로 업그레이드 되는 거고요. 타이어도 피렐리 타이어로 바뀝니다. 지금 17인치 기준으로 보게 되면 휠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그리고 타이어는 금호 타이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사이즈는 215, 55, 17 타이어고요. 이게 그 스타일 옵션을 추가하게 되면 235, 45, 18 피렐리 타이어로 변경이 되고 휠 디자인도 바뀌게 됩니다. 하지만 이 휠은 뭐 사실 17인치만 해도 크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되고, 특히 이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이 휠 크기에 따라서 연비도 많이 차이 나기 때문에 이 17인치 기준으로 이런 휠도 하이브리드 모델에서는 괜찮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잠깐 연비표를 한번 보면 17인치 기준으로 복합 연비는 18.8km, 그리고 도심 연비는 18.7km, 고속도로 연비는 18.9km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고속도로 연비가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타일 옵션을 추가하게 되면 이 시트 색상, 신규 색상인 Martian Brown 시트 색깔을 추가할 수 있는데, 스타일 옵션을 추가하지 않으면 노블레스까지는 이 블랙 시트로 고정입니다. 시트 색상을 선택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스타일 옵션을 추가하게 되면 Martian Brown까지 추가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스타일 옵션이 빠져있는 K5 하이브리드 모델을 살펴봤습니다. 제 채널은 이렇게 옵션이 좀 빠져있는 모델을 설명드리면서 옵션이 추가됐을 때와 빠져있을 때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를 알아보는 것이 제 채널의 주 컨텐츠입니다. 차를 구매하려고 하시는데 이 옵션 유무에 따라서 차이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채널을 꼭 구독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